안녕하세요, 종순입니다. 오늘은 거제 송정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 팔 년 민간임대 아파트 청약정보 영상입니다. 거제 송정 두산위브 위치는 거제시 연초면 송정리 산 십오 다시 일 번지 외필지고요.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까지 팔백이십사 세대 총 아홉 개 동입니다. 오구 타입 이백칠십사 세대, 칠십사 타입 백육십팔 세대, 팔십사 타입 삼백팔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준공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전매를 생각하고 청약을 하시는 분들은 팔십사 타입으로 청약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 경쟁률이 셀 것 같다고 오구 타입이나 칠십사 타입으로 넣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한번 당첨될 운이 있다면 팔십사 타입에 넣고 오주의 기운을 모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팔십사 타입을 말하는 이유는 오구 타입이나 칠십사 타입은 당첨이 되어 기분이 좋다가도 전매가 잘 안 되어서 계약을 포기하시는 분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실거주 목적이 아니신 분들은 꼭 팔십사 타입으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청약 일정은 칠월 이일부터 삼 일 총 이틀간 이루어지고요. 당첨자 발표는 칠월 오일 화요일, 계약은 칠월 칠일 목요일부터 칠월 십일일 월요일까지 오 일간 이루어집니다. 만약 프리미엄이 형성될 경우 칠월 오일 당첨자 발표일부터 계약 마지막 날인 십일일까지 칠 일간 전매가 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단 일정은 다소 밀릴 수 있으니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. 당해 비율은 전국 백 퍼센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우선 분양권, 확정 분양가가 예정이고 전재차가 가능하며 중도금은 허그보증입니다. 최근 민간임대아파트 청약 조건 중 아주 좋은 조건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임대가는 오구 타입 일억 오천에 월 팔만 원, 칠십사 타입은 이억에 월 구만 원, 팔십사 타입은 이억 사천에 월 구만 원 예정입니다. 확정 분양가는 오구 타입 이억 오천사백만 원, 칠십사 타입은 삼억 칠백만 원, 팔십사 타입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 예정입니다. 단 임대가와 확정 분양가는 공고문이 나올 시 정확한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. 거제 송정 두산위브 민간임대 아파트는 팔 년 임대 후 분양 전환 조건이며 임대 중 이주 시 임대보증금 백 퍼센트 환급됩니다. 민간임대 아파트다 보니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주택수 미포함, 세금 부담이 덜한 장점이 있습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전국 누구나 핸드폰 인증 한 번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거제 송정 두산위브 민간임대 아파트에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. 단 공고 확인 결과 내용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. 청약 전 공고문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앞으로 민간임대 아파트 청약 정보를 계속 받고 싶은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댓글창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